김태준 교수님, 미국에서 온 투자평가단 케빈 김입니다.
김태준은 악수를 청하는 남자를 바라봤습니다. 순간 심장이 멈춘 것 같았어요. 이 남자의 눈빛이 왜 이렇게 익숙할까요?
한국어를 정말 잘하시는군요.
태준이 감탄했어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한국계 입양아거든요. 케빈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태준의 손이 떨렸습니다. 35년 전 그날이 파도처럼 밀려왔거든요.
언제쯤 입양되셨는지?
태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1964년이요. 갓난아기 때였다고 들었습니다. 1964년 부산의 한 대학병원 분만실 문이 열리고 간호사가 아기를 안고 나왔어요. 태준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아기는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랄 정도의 심각한 선천적 기형이 있었거든요. 어머, 이게 뭐야? 시어머니 정화영이 소리쳤습니다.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이 아이는 키울 수 없어. 정화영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1964년 11월 15일 준호는 홀트복지회로 넘겨졌습니다. 잘 자라거라, 준호야. 아빠가 미안하다. 35년 후 케빈은 부산대학병원을 찾았습니다. 1964년 의료진 자녀 출생 기록을 찾고 싶습니다. 1964년 11월 12일 출생 김준호, 아버지 김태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케빈의 손이 떨렸습니다. 며칠 전 만났던 그 김태준 교수가 정말 자신의 아버지였던 거예요. 교수님, 제가 부산에 다녀왔습니다. 케빈이 태준에게 말했어요. 부산에요? 출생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김준호, 아버지 김태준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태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태준은 바로 홀트복지회에 확인했고 모든 것이 일치했습니다. 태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괜찮아요. 저는 미국에서 좋은 부모님을 만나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날 저녁 수지는 아들을 보자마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준호야, 우리 아들 정말 미안하구나. 35년 동안 가슴에 묻어둔 미안함, 그리움이 터져나왔어요. 케빈의 추천으로 한미병원 협력이 성사되었습니다. 태준은 아들 덕분에 병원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게 된 것에 감격했어요. 35년의 세월을 거쳐 다시 만난 가족. 사랑은 시간과 거리를 넘어 모든 것을 치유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태준과 수진 부부의 선택을 이해할 수 있으셨나요? 아니면 케빈의 용서가 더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